하, 잘 먹었다. 이건 내가 살게.
그래도 돼. 미안한데.
아니야, 내가 살게. 정, 그러면 쥐순이 네가 커피 살래?
좋아.
어우, 잘 먹었다. Very very delicious. 꼭. 오늘 먹은 건 반반해. 더치페이.
어? 그래. 예전에는 간간이 사더니 이젠 그런 것도 없네.
후식으로 커피 한 잔 때리자.
좋아?
반갑습니다. 카페지롱입니다. 주문하시겠어요?
나 아는 따뜻한 유자차 마실래?
난 아이스 아메리카노.
팔천 원입니다.
반반할까?
그냥 내가 살게.
진짜지? 아싸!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네가 가지고 올라가 있어.
하, 이게 뭐람. 여기 카드요.
계산되셨어요.
내가 좀 늦었지? 너 치즈케이크 좋아하는 거 생각나서 사왔어.
어머, 감동이야.
사장님, 국밥에 진짜 나쁜 걸 넣으면 어떡합니까? 서로 갑시다.
일주일 전부터 지켜봤습니다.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혹시 시간 있으세요?
저를 일주일간 지켜보셨다고요?
네.
스토킹죄로 연행하겠습니다.
하여튼간 이쁜 건 알아가지고 귀찮다 귀찮아.